연정화기가 되면 진짜 음욕을 극복할 수 있나요? 아니요. 음욕을 이제 극복했다는 게 다 달라요. 그냥 연정화기가 되면 음욕이 안 일어난다 이런 소리 중국에서 많이 한단 말이에요. 그냥 이론으로 공부하신 분들이, 글로 배운 분들. 실제로 해보면 그렇게 녹록하지 않습니다. 그냥 산에서, 왜 산에 계시겠어요? 이런 분들이. 산에서 안 보고 안 듣고 하면서 최대한 잠재우는 거지, 연정화기 그 됐다고 산에서 음욕 극복했다는 분들 한번 저기 센데 한번 다녀보시라고 하면요. 어, 그대로 있구나 하는 거 아실 거예요. 그러니까 눌, 산에 있고 안 보고 안 들으면서 눌러놓을 수는 있어요. 근데 그 정도예요. 아라한들도 다 눌러놓은 거예요. 그 극복된 거 아니에요, 제대로. 왜 아라한들이 숲에 살까요? 진짜 극복됐으면요. 뭐 별, 별 군데 다 갈 수 있어야죠. 그렇게 안 됩니다. 견물생심이에요. 안 보니까 마음 덜 나거든요. 저 군대, 군대에서 남자들만 보니까요. 한 삼 년 사 개월 있으면서 영혼이 맑아지는 걸 느꼈습니다. 제대하고 그대로 다시 돌아오더라고요. 연정화기에 대한 환상, 환타지가 더 들어있습니다. 그러니까 연정화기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. 저게. 산에서 안 보고 안 듣는 쪽으로 계속 세뇌를 걸어가지고 어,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어느, 어느 정도 좀 봉쇄를 시켜놓는 거예요. 마음속에서. 그래야 말씀하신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. 이런 거 비슷해요. 우리 대학 때, 요즘도 그러나 보네요. 우리 대학 때 영어 배울, 영어 배우려면 군대 갈 때 카추샤 가라고 그랬거든요. 카추샤를 가면 영어 는다. 이해되세요? 카추샤. 연정하게 되면 음욕 극복된다. 카추샤 가면 영어 는다. 근데 제 친구들 보니까 카추샤 가서 영어 는 게 아니라 카추샤, 카추샤인데 영어 잘해야 되지 않냐는 부담 때문에 영어를 더 공부하더라고요. 그냥. 이런 느낌. 예, 아시겠죠? 예. 그러니까 그 극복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산에 가서 최대한 무시하는 삶을 살 수는 있어요. 그렇죠? 예. 산에 가서 어, 자등령이 나타날 줄 알았습니다. 산에 가서 누를 수는 있어요. 저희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를 드리는 것뿐이에요. 쟤네는 음욕을 극복 못했나 보다. 아니에요. 다른 단체처럼 하려면 할 수는 있지만 거기에 의미 부여를 못하는 거예요. 그냥 살아가시면서 육바라밀 실천하는데 방해 안 될 정도면 충분하다는 게 제 입장이에요. 탐진치가 있어도 상관없다. 내 육바라밀 실천을 방해 안 할 정도로 눌러서 쓸 정도면 된다 이겁니다. 그걸 없앨 필요가 없다.
제가 늘 이런 얘기 드리죠. 탐진치 그득한 사람이라도 여러분 밖에서 볼 때는 소시오패스, 사이코패스라고 극복 불리는 사람도요. 탐진치가 얼마나 성합니까? 그런 사람도 지새끼 때문이라면, 지새끼 때문이라면요. 자기 이 생을 버릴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럼 뭘까요? 탐진치가 어떻게 극복됐을까요? 더 소중히 여기는 게 있을 때 극복돼요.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음욕이니 탐진치니 하는 것, 명예욕이니 권력욕이니가 없을 필요가 없고요. 그것보다 더 소중히 하는 게 있으면 돼요. 그게 뭐여야 되죠? 육바라밀이면 돼요. 육바라밀을 더 소중히 하는 사람, 그 사람이 보살인 거지 보살아, 보살이 음욕, 명예욕, 권력욕 없는 사람이 아니에요. 그런데 소승수행에서는 이걸 누르면 그게 신통한 거고 그게 기인이 되는 거죠. 기이한 거고 그게 위대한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수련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는 그런 분들한테는요, 반대합니다. 저도 전에는 단식 가끔 했는데 이제는 안 해요. 그러고 나니까 폭식 생기더라고요. 그렇죠. 산이 높으면 골이 깊다. 예, 고품격 철학방송입니다. 육바라밀을 더 사랑하자 이겁니다. 저는 육바라밀을 더 사랑하자. 나의 탐진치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말자. 하늘이 주신 거 수용하고 오케이. 에, 성욕 인정, 어, 명예욕 인정, 권력욕 인정, 질투심 인정, 다 인정하고 어리석음 인정, 인정하고 오케이. 그런데 양심도 주신 거잖아요. 양심을 좀 아껴보자는 거예요. 양심 좀 아껴보자. 누르면 폭발합니다. 그렇죠?